안에 끼는 있어.
와.
<clears throat>
어우, 어떻게.
나이스. 됐다.
또 가시네.
아이고.
응. 아까는 홀드를 몰라서.
네, 몰라서 그래. 나 온사이트라 얘기를 안 해.
뒤로 사리고 있었는데.
응. 그러면 킥 안 빼도 되는데. 더 갈 것 같았으면.
욕심 난 거지.
응.
그러니까 킥을 다시 가려니까 힘드시겠네.
응.
제가 줄 사릴게요.
아, 누가 이렇게, 누가 했다 그래도,
야, 저쪽, 용매야, 저쪽 오바 이렇게 치는 거 이렇게 자꾸 킥 거는 거, 그거 홀드 빼버리려고 내가 밑에 거 하도 흔들려가지고 빼버렸는데, 위에 거 놔뒀는데 아직 그거 잡으면 이제 뚝 터져버렸다.
어? 왜요?
<laughs> 기장난다.
수고하셨어요.
밑에 거, 아우, 밑에 거 너무 흔들려. 그래서 빼버렸어, 막. 올라가다가.
풀내렵니다.
터, 어, 터져, 터져, 이제 그거.
나이스. 올라갔어.
야, 그거 그립한 사람이요. 왜 그래. 아, 신발하고 뭐 다 닦여야겠다, 이제.
플라비아는 저번에 하러 가셨어요?
어, 하루만.
하루 해도 왔어.
힘들어서 운동해서
아, 물티슈로 닦으면 되지, 신발을.
경상도까지.
챕터랑 둘이 교대로 운전하니까 그냥 더 나아.
아, 방역이 가기는 힘들 것 같아. 할매까지는 모르겠는데, 저희가
하나 더
거기 우리 막 배관 들고 그럴 거예요. 한 에이비짜리가. 첫날은 이렇게 인기 코스 가서 하고, 그래야지 진짜 해보지.
계단이 어딨어요?
언제 가요?
그 밑에, 새내기 그 밑에, 바닥에.
언제, 하는, 언제 내려가죠?
아.
사월 초에 가보려고요.
사월 초요?
예.
너 서른 살로 죽지 않았어?
형, 은퇴 때 됐어. 뭐 김치로 해.
와.
난 띄엄띄엄 보는 거지, 지금?
아니, 서른 살까지 마시고, 아.
<laughs>
작년에 희정이, 씨, 구, 그만 시키다가 못 시켰는데, 아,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.
어. 어. 왜? 그러니까 평일에 가니까 새내기도 뒷자로 와도 아무도 없어. 우리밖에 없어. 몸풀 한두 사람은 땡이야, 평일은. 작년 추석 때 한번 갔거든. 평일 나왔네.
경민이 거기 갔다 와서 그만한다잖아.
<laughs> 잘못했구만, 형님. 어? 제대로 안 시켰구만. 약한 거면 시키는 거지, 경민이한테.
어, 완등했어.
완전 충분히 되지.
응.
해야 돼. 아까 몰라서 못한 거.
응.
안 한 게 아닌데.
완료.